네, 여보세요. 초특급이에요.
제가 설계사한테 부탁을 해서 그걸 설계라고 신고를 넣었더니 제가 자궁 쪽 부담보가 삼 년이 나왔어요. 삼 년 동안 그러면은 검진이나 이런 거를 받으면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음.
그 설계사분은.
<laughs> 아, 삼 년 부담보가 나왔으니까 그쪽으로 검진이라든가 치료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해서는 안 된다?
네, 그냥 뭐가 없어도 돼요. 관리를 잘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.
<laughs> 근데 검사를 해야 되는데 삼 년 동안 하지 말라니까 지금 멘붕이 온 거죠.
네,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를.
지금처럼 삼 년 부담보로 떨어졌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삼 년 사이에는 병원을 천 번을 가든 백만 번을 가든 상관없이 보장만 안 해주는 거야.
아, 아,
이해했어요? 자궁 근종으로 병원에 가든 자궁 내막증으로 병원에 가든 뭐 자궁 염증으로 병원에 가든 상관없이 백 번이고 천 번이고 가도 상관없어요. 단 병원에 가게 되면 병원 치료비가 생길 거 아니야. 그쵸?
네.
치료비만 못 받는 거예요. 삼 년 동안.
아, 어,
근데 삼 년이 지나면은 삼 년 부담보가 자연적으로 풀리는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내막증으로 가든 자궁 근종으로 가든 어, 염증성 질환으로 가든 상관없이 그때는 보장을 백 퍼센트 다 해주는 건데, 지금 이노무 설계사는 뭐라고 얘기를 한 거냐? 삼 년 부담보가 떴으니까 삼 년 동안은 병원에 가지 말라라고 하니까 지금 아까 멘붕 왔다 그랬죠?
네.
이거는 바보 같은 설계사입니다. 천하의 아주 머저리 같은 설계사야.
아니, 제가 가서 그러면은 검사를 하게 되면 비용이 너무 크니까 그 실비 처리해도 되냐라고 하니까 뭐 그거는 뭐 해도 될걸요? 뭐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.
실비 처리는 할 수 있으나 보험금은 십 원도 안 나옵니다. 삼 년 부담보니까. <laughs> 삼 년 동안 보장을 안 한다 그래서 부담보, 담보해주지 않는다는 뜻이거든. 담보해주지 않는다는 거야, 삼 년 동안은. 근데 보험금 청구하면 당연히 십 원도 안 나오죠. <laughs> 무슨 그 안에 병원을 <laughs> 그런 보험가입을 왜 합니까? 무서워서?
아, 그래서 제가 따졌더니 그냥 관리 잘하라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.
초특급의 보험알기 카톡으로 채널 추가했어요? 안 했어요?
했어요.
지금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, 이렇게 개념이 없는 설계사라고 한다면 지금 가입한 것도 실제로 보면 보나 마나예요. 쓰레기로 가입 엄청 시켜놨을 거야. 다른 거 더 찾아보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, 초특급 아니면은 나를 해결해 줄 사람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나중에 카톡으로 신청해 주세요.
네.
알겠죠?
네, 감사합니다.
들어가세요.
네.
네.